한 주간 있었던 담양 소식 담양 위클리에서 전해드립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5월 문화가 있는 날 가족 뮤지컬 누가 내 머리에 똥 쌌어 공연 소식입니다. 5월 29일 화요일 오후 2시와 저녁 7시 총 2회에 걸쳐 담양 문화회관에서 열립니다. 자, 오늘 시간 함께해 주실 혜수 씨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한 달 만에 인사드립니다.
<gasps> 한 달이나 됐어요, 우리.
네네, 김혜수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랜만에 나오셨네요.
네. 지난달에 제가 왔을 때는 눈이 왔었거든요.
예. 진짜요?
네. 근데 오늘은 날씨가 너무 좋아요. 그쵸?
화창하고 좋죠.
네.
예.
근데 사실 저 아침에 걱정을 했어요.
무슨 걱정이요?
아침에 제가 사실 어제 제가 죽녹원에서 잤어요.
죽녹원에서 잤어요?
네, 죽녹원에서 잠을 잤는데 아니, 죽녹원에 가면 한옥 펜션이 있거든요.
그게 무슨 소리예요? 노숙했어요? <laughs>
네, 거기서 잠을 잤는데 아침에 비가 내렸어요.
아.
그래서 제가 방송하는 날만 보면 그 하늘에서 뭔가 축하하는 뭐가 떨어지는 거예요.
어. 음. 아.
지난달에는 눈이 오고 오늘은 비가 오고, 아, 날씨 오늘 별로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또 와서 보니까 또 비가 그치고 해가 나오고, 네, 날이 따뜻해지고 덥지 않고 너무너무 날씨가 좋은 거예요.
네. 날이 개고. 아. 예. 딱 좋은 것 같죠?
네, 놀러 가기 너무 좋은 날씨.
이런 좋은 날씨에 여러분들은 이제 가족 뮤지컬 누가 내 머리에 똥 쌌어. <laughs> 이걸 이제 보러 갈 생각을 하셔야 돼요. 계획을 하셔야 되는데 이 뮤지컬이 두더지 한 마리의 모험극이라고요. 제목부터 좀 재밌어요. 이게 사실은 100만 부 베스트셀러로 유명하잖아요. 이 책 알고 있어요? 이 내용?
아니요, 저는 이 책 사실 잘 모르는데 포스터를 봤거든요.
네. 네네.
근데 포스터 보니까 두더지가 어딘가를 이렇게 바쁘게 가는 모습.
응.
근데 그 두더지 위에, 머리 위에 똥, 똥 아시죠?
응. <laughs> 덩이 있어요.
네, 똥이 딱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군가 아마 이 내용으로 봐서는 누군가가 두더지 머리 위에 똥을 쌌는데 이 두더지가 이게 누구 거야 하고 돌아다니면서 그 주인을 찾는 그런 내용인 것 같아요.
음. 어. 범인을 찾는 그런 모험극이군요.
네. 네, 네.
재미있을 것 같은데 사실은 가족들끼리 뭔가 뮤지컬이나 뭘 봐야 된다 그러면 살짝 부담감이 있잖아요. 아이들 데리고 어딜 가려면 돈이 사실은 몇 배가 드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어른 비용에 아이들 비용에.
그렇죠. 사실 문화예술회관에서 하는 뮤지컬 한 편 보려면 10만 원 훌쩍 넘어가거든요.
그럴 수 있어요.
그렇죠. 네.
그런데
그런데 이거는 문화가 있는 날 행사는 모두 무료거든요.
이게 또 부담을 덜어줘서 좋은 것 같습니다.
그쵸.
무료라는 거.
네.
그러니까 가족들끼리 뭔가를 보고 즐기는데 비용적인 부담을 생각하면 접어, 생각 접어 이렇게 되는데 무료래.
그쵸. 그쵸. 무료.
그리고 또 재밌대.
저희는 진짜 공짜라면 너무 좋아하잖아요. <laughs> 네.
<laughs> 공껏 좋아해요. <laughs>
보통 뮤지컬은 대부분 성인들을 위한 공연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번 뮤지컬은 가족들과 함께 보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쵸? 네. 단 이건 생각을 하셔야 돼요. 우리가 그 영화 보거나 뮤지컬 보거나 그럼 미리 예매해두잖아요.
네.
이런 거 생각해서 선착순 무료 입장이라는 거. 무료긴 하지만 선착순으로 무료 입장이라고 하니까 여러분들 참고하시고요. 자세한 공연 문의는 담양군 문화체육과에 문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누가 머리에 똥을 쌌을지.
글쎄요. 너무 궁금해요. 그게 누구의 렁이 될지 정말 너무너무 궁금해요.
두더지는 이제 땅 밑에 있으니까 땅 위에 사는 모든 게 될 거 아니에요.
네. 그쵸.
강아지가 될 수도 있죠. 나무 위에 사는 이제 새가 될 수도 있죠. 여러 가지가 있을 것 같아서.
그 모양을 보니까 포스터 그림을 보니까 양이 좀 커요.
커요?
모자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아마 새는 아닌 것 같고 글쎄 강아지? 글쎄.
그렇게 흔하게 강아지일까?
아무튼 꼭 이 공연을 보고 그 범인이 누군지 꼭 알려주세요.
궁금하신 분들은요. 5월 29일 오후 2시와 7시에 담양문화회관에서 무료로 여러분들이 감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이들 이야기를 하니까 뭐 가족 뮤지컬 이렇게 하니까 우리 그 지난번에요. 대나무 축제 할 때 특별 생방송 하는데 아이 엄마의 사연이 있었거든요. 신청곡으로 무슨 이렇게 그 만화 영화 이게 뭐였죠, 김 PD? 그 공룡 뭐 나오는 거? 공룡 최강 공룡 합체. 이거 틀어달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반응이 굉장히 좋았어요.
아, 그래요?
그래서 아이들을 위한 노래 뭐 이렇게 해서 저희가 한번 섞어봤거든요. 노래 두 곡 띄워드리죠.
최강 공룡 합체의 다이노코어, 그 다음에 어쿠스틱 콜라보의 그대와 나 설레임 듣고 오겠습니다.
가질 수 없는 정사여 뜨거운 가슴 그 속에서 용기를 보여줘. 정의를 위해서 달려나간다. 타오르는 지평선 등에 지고 도전 앞에 벅차오는 엔진라인 다이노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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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강공룡합체. 폭발하는 화산을 뛰어넘어 숨이 차게 질주하는 오버드라이브. 다이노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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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강공룡합체.
그대가 너무 좋은데 말하고 싶은데 용기가 안 나. 나도 그대가 너무 좋은데 말하고 싶은데 용기가 안 나. 사랑해 하고 싶은데 이렇게 소만 태우다가 그대가 떠나가 버릴까 늘 바보같이 걱정만 하는 우리. 오늘은 떨리는 마음으로 그댈 바라보면 고백할게요.
나도 오늘은 용기 낼래요. 그대 바라보며 고백할게요.
사랑해 하고 싶은데 이렇게 태우다가 그대가 떠나가 버릴까, 늘 바보같이 걱정만 하는 우리를 눈길 보면 당황해서 눈을 돌리고 그대 앞에 서면 바보같이 얼굴 붉히고 그대를 사랑한다 수없이 연습하고 연습했는데 말도 못하고 사랑해 하고 싶은데 이렇게 속만 태우다가 그대가 떠나가 버릴까, 늘 바보같이 걱정만 하는 우리.
두 번째 소식입니다. 전라남도 제2호 민간정원 죽화경에서 펼쳐지는 제9회 데이지 장미축제 소식입니다. 축제는 5월 19일 오늘부터 6월 10일까지 오전 10시부터 오후 6시까지 진행된다고 합니다. 담양하면 저는 죽녹원, 또 메타세콰이어길, 소쇄원 이 정도만 알고 있었는데 죽화경은 처음 들어봤거든요. 혜수 씨 알고 있어요?
그럼요.
알고 있죠, 당연히.
네네. 저는 지난 주말에 다녀왔었거든요.
네.
뭐라고 하면 좋을까? 그 비밀의 화원?
비밀의 화원 같은?
작고 예쁜 정원이라고 하면 되겠다. 네. 죽화경은 3,300여 평 정도의 작은 정원인데요.
작아요, 이게? 엄청 큰데요?
네. <laughs> 근데 이제 개인이 소유한 정원인 것 같아요.
<laughs> 네.
예, 예, 예.
아.
그 대나무의 고장, 담양의 이미지를 표현하고자 대나무를 소재로 선택을 했고요.
네.
또 곧게 솟은 대나무의 강직함과 부드럽고 아름다운 꽃, 장미꽃, 이게 서로 조화되게 조성한 그런 장소예요.
그러니까 대나무하고 장미꽃하고 이런 그 모두가 다 어우러져서 뭔가 이렇게 그 아름다움을 초록과 알록달록함과 이런 걸로 수놓았다.
네.
진작 알려주지 그럼 왜 이제 알려줘요, 세상에.
<laughs>
응?
아, 원나 씨.
모르고 있었잖아요, 저는.
원나 씨만 모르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요? 다 알고 계셨어요?
네. 담양군청의 홈페이지, 문화관광 홈페이지 들어가 보면 다 나와 있어요.
그런 거예요?
네, 5월달 이달의 추천 여행지로 죽화경이 선정돼 있거든요. 네.
아.
그리고 죽화경의 장미축제는 오늘부터 6월 10일까지 한다고 하니까 축제 기간에 한번 꼭 가보세요.
네. 죽화경 기억하시고요.
네.
6월 10일까지 계속됩니다.
네네. 그 가족들의 소풍 장소, 또 연인들의 데이트 장소, 또 여기서 사진을 찍으면 되게 예쁘게 나오거든요.
네. 좋아.
네, 웨딩 포토 촬영지로도 유명하고, 또 아이들의 자연학습장, 체험학습장, 이거로도 운영이 되니까 꼭 가보세요.
그렇죠. 아. 그 꽃 싫어하는 여자 없잖아요.
네.
저도 이제 꽃을 좋아하는데 누군가에게 이제 그 꽃을 받아본 지가 언제인가 싶어요.
<laughs> 네.
근데 받기를 기다리기보다 내가 꽃을 찾아가서 보고 즐기는 것도 좋지 않을까.
네. 음.
그러니까 누가 주겠지.
네.
기다려봤자 누가 안 주거든요.
네, 맞아요. <laughs>
<laughs> 보러 가서 즐기는 거. 연인들의 데이트 코스로 좋다고 하죠.
네네.
친구들끼리 뭐 이렇게 휴일에 소풍으로 좋죠.
네.
제가 이제 거기서 웨딩 포토는 못 찍겠지만 요즘은 뭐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셀카도 많이 찍고 그 풍경 사진도 많이 찍고 그렇잖아요.
<laughs> 음. 음. 네네네.
사진도 많이 남기시고 그러면 참 좋겠네요.
네, 그렇죠.
근데 아까 그 아이들 자연학습하고 체험학습장 이거 말했잖아요.
네.
어떤 것들을 운영해요?
네.
체험 프로그램은?
미니 정원 만들기하고 그다음에 천연 비누 만들기, 염색하는 거 이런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이 있어요.
음. 어. 예. 네.
뭐 이용 시간이나 요금은 별도로 있으니까 미리 문의해서 참고하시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천연 염색이랑 천연 비누 만들기 이건 이제 그 저희 담빛길 공방 작가분들도 운영을 해요.
음. 음. 네네.
그 다윤 공방이랑 퍼플러스 공방에서 하니까 그거 이제 담빛길에서 하고요.
네. 네.
죽화경 가서는 미니 정원 만들기 이런 거 도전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정말 좋아요.
5월에 문화가 있는 날 공연 소식 전해드렸죠.
담양군이 선정한 5월의 추천 여행지 담양 죽화경에 대해서 이제 소식을 전해드렸으니까 여러분들 잊지 않고 두 개 다 그냥 만끽하셨으면 좋겠어요. 예, 죽화경 저도 잊지 않고 꼭 체크했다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곳 현장에서 우리 담빛 라디오스타를 즐겨 들으시는 이런 애청자분들을 좀 만났으면 좋겠네요.
<laughs>
어머, 장원나 씨 이런 거 있잖아. <laughs> 해주면 얼마나 좋아.
그러니까.
라디오라 참 누가 보시나 싶지만 또 유튜브에서 <laughs> 실시간으로 보고 계신 분들이 있어요.
네. 얼굴을 알아볼까?
보셔야 되는데.
아마 <laughs> 근데 이 목소리를 듣고 알아봐 주시는 분들 그쵸.
<laughs> 그런 분들 있더라고요. 제가 목소리가 <laughs> 특이한가?
예. 네, 네.
네. 제가 입만 딱 열었다 그러면 장원나 씨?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laughs>
네, 그곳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노래 두 곡 띄워드리죠.
네, 4월과 5월이 노래합니다. 장미, 장윤정의 꽃.
당신에게서 꽃내음이 나네요. 찬찬 나를 깨우고 가네요. 싱그런 잎사귀 돋아난 가시처럼 어쩌면 당신은 장미를 닮았네요. 당신의 모습이 장미꽃 같아. 당신을 부를 때, 당신을 부를 때 장미라고 할래요. 당신에게서 꽃내음이 나네요. 잠 못 이룬 나를 재우고 가네요. 어여쁜 꽃송이 가슴에 꽂으면 동화 속 왕자가 부럽지 않아요.
당신의 모습이 장미꽃 같아. 당신을 부를 때, 당신을 그릴 때 장미라고 할래요. 당신에게서 꽃내음이 나네요. 잠자는 나를 깨우고 가네요. 싱그러운 일상이 돋아난 가시처럼 어쩌면 당신은 장미를 닮았네요. 어쩌면 당신은 장미를 닮았네요. 어쩌면 당신은 장미를 닮았네요.
날 찾아오신 그님 어서 오세요. 당신을 기다렸어요. 라이라이라 어서 오세요. 당신의 꽃이 될래요. 어디서 무엇하다 이제 왔나요? 당신을 기다렸어요. 라이라이라 어서 오세요. 당신의 꽃이 될래요. 사랑의 꽃씨를 뿌려 기쁨을 주고 서로 행복 나누면 라이라이라이라야 당신은 나의 나라 되고 라이라이라이라야 난 당신의 꽃이 될래요.
날 찾아오신 내님 어서 오세요. 당신을 기다렸어요. 라이라이야 어서 오세요. 당신의 꽃이 될래요. 어디서 무엇 하나 이제 왔나요? 당신을 기다렸어요. 라이라이야 어서 오세요. 당신의 꽃이 될래요. 살포시 부려 기쁨을 주고 서로 행복 나누면 당신은 나의 나가 되고 나는 당신의 꽃이 될래요. 나는 당신의 꽃이 될래요.